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은 고혈압과 좌심실 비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부천 순천향병원 서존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서전입니다.
네, 고혈압 환자의 삼분의 일 정도가요, 좌심실 비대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혈압이 높을수록 좌심실 비대증 위험성이 커지는 이유가 있나요?
예, 일단 좌심실 비대가 뭔지 정의를 아셔야 되는데, 심장은 총 방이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피를 받는 곳은 심방이라 부르고 피를 내보내는 곳은 심실이라 그럽니다.
음.
그리고 심방, 심실이 오른쪽 왼쪽 나눠져 있는데, 보통의 오른쪽 심장은 어, 전신으로부터 소비된 어, 피를 받는 곳이 오른쪽 심장이 하는 일이고요. 그래서 받은 피를 폐 쪽으로 보내주는 게 이제 오른쪽 심장이 하는 일이고, 왼쪽 심장은 폐에서 이산화탄소를 걸러주고 산소를 먹으면 깨끗한 피가 들어와서 전신으로 뿜어주는 게 왼쪽 심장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신 혈액순환에 있어서는 왼쪽 심장이 중요하죠.
음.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를 짜주는 곳이 심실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전신의 혈압이 높으면은 좌심실이 힘들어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음.
그래서 좌심실 비대는 고혈압 환자한테 잘 나타날 수밖에 없고, 심장이 근육 덩어리, 심근의 파워로 인해서 움직이는 조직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어, 심장의 근육이 그만큼 많이 일을 해야 된다니까.
음.
우리가 쉽게 예를 들면 우리가 푸시업 같은 거나 근력 운동하면 근육이 빵빵해지듯이 심장이 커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심장 근육의 두께가 두꺼워지든지 아니면 심장 내강이 넓어져서 커지든지, 아무튼 그런 심비대가 동반되는 게 어, 하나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우리 심장을 싸고 있는 지방층이 있습니다.
음.
마치 뱃살처럼.
음.
그래서 이게 운동을 안 하고 우리가 대사성 증후군이라는데, 뭐 당뇨 환자나 고지혈증 환자도 그렇고 고혈압 환자도 그렇고, 그래서 운동을 안 하고 그러다 보면 심장 주변에 있는 기름기가 쌓이면서 심장이 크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좌심실 비대는 어떻든 간에 하나의 위험 요소라는 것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 좌심실 비대의 증상은 뭐고 이걸 진단은 어떻게 내리나요?
예, 좌심실 비대 증상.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혈압은 증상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음.
그래서 좌심실 비대도 증상이 없습니다.
아.
예, 좌심실 비대가 증상이 있을 정도는 심부전 환자, 심장이 고혈압 때문에 이제 완전 어, 넉다운돼서 퍼진 경우, 이제 그렇게 심부전이 된 경우에 숨 차면서 답답하고 그런 경우가 이제, 어, 고혈압성 좌심실 비대가 갖고 오는 결과지만은 그전에는 증상이 없습니다.
손상된. 아. 어.
그래서, 어, 고혈압 환자들은 자주 혈압을 측정해보고, 그다음에 나라에서 하는 건강검진에서 엑스레이도 찍지 않습니까?
음.
거기서 이제 뭐 심장이 커졌다, 좌심실 비대라 그러면은 어, 가까운 심장내과 전문의에게 찾아가서 심장 초음파라든지 심장 정밀검사를 통해서 좌심실 비대가 가져오는 다른 합병증, 사인이나 어, 위험 소견들을 빨리 발견, 발견하는 게, 어, 좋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좌심실 비대가 동반된 고혈압일 경우에는요, 일반 고혈압과 치료 방법이 또 다를까요?
예, 조금 다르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 고혈압 자체가, 어, 단독으로 존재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음.
고혈압은 자기 친척들, 뭐 당뇨라든지 고지혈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불러오고요.
음.
그다음에 고혈압 합병증이 무조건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같은 심한 합병증을 먼저 불러오는 게 아니라 먼저 여러 장기들의 손상을 갖고 오고, 그 손상 중에 하나가 좌심실 비대인데 콩팥을 망가뜨려서 단백뇨를 만들 수도 있고, 그다음에 눈혈관을 망가뜨려서 망막에 이제 병을 만들 수 있고, 혈관들의 동맥경화증들을 만들 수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좌심실 비대가 있다면은 다른 장기들의 합병증 소견은 없는지, 그래서 고혈압 약과 더불어서 그런 합병증 소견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에 예방할 수 있는 약들도 같이 포함을 해야 된다는, 조금은 더 광범위하게 고혈압 합병증을 예방해야 된다는 하나의 사인이니까 그런 치료들이 동반돼야 됩니다.
음. 음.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고혈압과 좌심실 비대에 대해서 부천 순천향병원 서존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